음, 문제는 지금 얘가 얘랑 얘랑 더해가지고 사가 나와야 돼.
네.
그치? 그러면 다를 때를 먼저 생각해보자. 저 우극한값과 좌극한값이 다를 때야. 그럼 뭐가 있어? 여기가 이럴 때하고 이럴 때가 있어. 지금 우극한 좌극한 값이 다를 때는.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알파는 뭐가 되는 거야? A가 일일 때.
음,
알파 우극한 값은 얼마가 돼? 음.
우극한 일,
일, 영 되겠지. 맞습니까?
네.
자, 알파 있을 때 알파는 일, 베타는 영 이라고. 이거 말도 안 돼. 사가 안 나와 지금 현재. 그치?
네.
그러면 두 번째 A가 이일 때 봅시다. A가 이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삼과 일.
<coughs> 그치? 그러면 알파는 뭐가 되는 거야? 일일 때와 삼일 때잖아.
알파가 일이
그치? 베타는 삼일 때잖아.
삼.
정확한 우극한 값이라고 지금 현재.
네.
자, 그러면 합에서 사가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죠.
사 나왔잖아 지금 현재. 그치?
네.
그럼 이때 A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이.
이 나온다고. 어, 하나 나왔어. 자, 그러면 같을 때가 지금 문제야.
음,
같을 때는 언제야? 지금 현재.
같을 때는 영이,
연결되는 구간이지 지금 현재. 그치? 자, 그런데 봐봐. 알파와 베타가 사가 됐어. 맞습니까? 사가 나왔던 것은 똑같은, 똑같은 사가 나왔던 거지. 그러면 얘는 이 더하기 이라는 개념이야. 뭔 말인지 가니?
음, 네.
되게 중요한데 핵심 포인트는 이게 음, 여기서 지금 중요하다는 거야. 그러면 얘가 지금 이가 됐어. 지금 현재 알파와 베타가 전부 다 뭐가 된다고? 이가 된다고. 자, 그럼 알파와 베타가 이가 됐다는 것은 우극한 좌극값이 이가 됐다는 뜻이야. 그럼 A 값을 구해야 돼. 그럼 A는 여기서 지금 현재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이라고. 뭔 말인지 가니? 그럼 이때는 똑같잖아. 지금 정확한 우극한 값이. 이거를 찾아내라는 거야. 그럼 이때는 두두두두두두 하니까, 자, 그럼 일부터 이 사이는 어디가 되는 거야? 여기잖아.
네.
이해가니? 응. 그러면 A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이 나오겠지? 어. 그럼 여기는 이분의 삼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A 값이.
음, 네.
이해가십니까? 음. 그렇게 구하시면 끝납니다. 어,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로 다 구할 수 있는 걸 알아내야 돼. 알겠니?
음,
뭐라고? 여기서 지금 A 이 있지, 그치? 또 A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삼. 두 개가 있지.
네.
음. 그럼 답은 뭐가 되겠어?
이분의 칠이요.
그렇지. 이분의 칠이 답이 되겠지. 다 더하라 했으니까, 합이라 했으니까.
음,
자, 이 번 문제는 어, 수렴한 값을 먼저, 공식을 먼저 잘 알으면 좋아.
이렇게 있어, 현재. 자, 그러면 공식이 있지? 일 번. 자, 분모가 영이야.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영이 되겠지. 영분의 영이니까 수렴이 되겠지. 자, 음. 두 번째 공식은 만약에 분자가 영이야. 분자가 영이면 만약에 여기서 알파가 영이 아니야. 그러면 에프엑스도 영이 된다고. 자, 뭔 말이야? 얘는 분자가 영이면 알파가 당연히 영이 돼야 돼. 자, 근데 알파가 영이 아니라고 하면은 결국 그것은 어떤 경우가 되는 거야?
음.
약분되는 경우야. 알겠어? 음, 나중에 맨 마지막에 약분되는 경우로 들어가. 자, 그래서 보통 지엑스가 영이면 알파는 그럼 보통 영이야. 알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들어갑시다. 여기서 음, 에프엑스가 삼차함수고 이차함수가 지엑스야. 그런데 에프 일이 영이고 지투가 영이야. 자, 그럼 얘를 인수로 갖는다는 뜻이야. 에프엑스가 뭘 갖는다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갖는다고. 뭔 말인지 가지? 엑스 일을 가지도 영이 된다고. 된다고.
아,
얘는 지엑스는 이를 가지면 영이 된다는 뜻이야.
맞아요. 네.
자, 문제는 음, 여기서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음, 다 존재한대. 그럼 여기가 지금 현재 얘를 G로 잡고 여기를 F로 잡자. 알겠니? 자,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잖아, 지금 현재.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당연히 음, 이를 대입시켜봐. 이를 대입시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분모가 영이 된다고.
네.
이를 대입시키면 분모가 영이 됐지?
네.
분모가 영이 됐으니까 분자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요.
영이 돼요. 근데 영이 될 게 있어 없어? 없으니까 영이 되려면 뭐가 돼야 돼? 다시 얘가 와야지, 이렇게.
어, 네.
이해 가니? 자, 알 수가 있고. 다음 에프엑스가 이렇게 나왔지, 다시. 그치? 영이 됐어.
네.
영분의 영이 됐어. 그러면 x에 다시 문제를 보니까 x가 이로 간대. 음.
x가 이로 할 때 에프엑스하고 다시 지엑스 마이너스 일도 존재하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어.
네.
그러면 음, 일, 이를 하면 이를 대입시키면 영이 되겠지 당연히. 여기서도 지금 이를 대입시키면 영이 됐어.
네.
그럼 얘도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요.
영이 돼야 돼. 지금 말하자면 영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보면 얘가 이렇게 돼 있잖아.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무슨 얘기야? 분모가 영이 돼야 되는데 지엑스 마이너스 일도 영이 되어야 돼. 맞아 아니야?
네, 돼요.
영이 되어야 한다야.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x에다가 뭘 갖다 대입시키는 거야? 이를 갖다 대입시켜야겠지.
네.
이를 갖다 대입시켜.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지 원.
그렇지. 지 일이 되는 거지. 이해가니?
네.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어? 선생님 위아래가 똑같은데요? 똑같은 걸 생각하지 말고 왜 이렇게 나왔는지 생각해야 되는 거야. 알겠니? 근데 지엑스가 몇 차식이라고 그랬어?
지 엑스가 이 차.
이 차식. 그럼 이 차식 완성.
네.
이 차식 완성됐잖아. 그치? 자, 에프엑스는 몇 차식이라고 그랬어?
삼 차.
삼 차식. 삼 차식이니까 하나 더 있어야겠지?
네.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잡아준다고. 이해가니?
네.
응. 자, 그러면 다시 limit 해가지고 x가 현재 삼으로 갔어. 삼으로 갔는데 에프엑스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알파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했더니까 결국 얘가 뭐가 된다고?
존재하지.
존재하지 않는다고. 지금 k가 수렴할 수 없다고 지금 현재. 그러면 얘를 약분시켜 봐야겠지. 맞아 아니야?
네.
약분 된다고 이렇게. 약분 다 된다고. 그럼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삼 마이너스
그렇지. 삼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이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일, 일,
k가 되면 절대 안 된다고.
네.
자, 근데 수렴하면 수렴이잖아. 맞아 아니야? 그럼 얘가 분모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네.
분모가 삼이 되면 되면 되겠지. 맞아 아니야?
네.
그러면 알파는 뭐가 되는 거야?
삼,
삼. 이렇게 되면 된다고. 그럼 이제 얘 갖다 대입시켜주면 돼, 안 돼?
돼요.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삼 갖다 대입시키니까 뭐가 됩니까? 여기는 삼. 이렇게 좀 되겠지.
네.
자, 그러면 얘가 계속 끝났지. 그러면 답은 에프 사는 갖다 대입시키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거 사 갖다 대입시키면은 이거 사 갖다 대입시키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될 테고, 그치?
음, 삼,
지 사는 갖다 대입시키니까 뭐가 됩니까? 이 곱하기 삼이 되겠네.
오, 삼,
이게 육이고 얘도 육이네. 그치?
네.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십이. 두 개 더하랬으니까 답은 십이가 되겠지.
네.
이해갑니까? 자, 아까 얘기했듯이, 금방 얘기했듯이 쟤를 제곱을 시켜가지고 사 차식을 만들어줘야 돼. 왜 저기서 갑자기 사 차식을 만들어주죠? 이해할 수 있어. 왜 사 차식을 만들까?
왜? x값이 당연히 네 개니까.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잖아. x값이 네 개 나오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사 차씩 이루어져야지.
어,
맞습니까? 자, 그러니까 얘를 제곱을 시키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x제곱인데 문제는 현재 얘를 먼저 제곱을 시켜. 알겠습니까?
네,
그럼 얘 y제곱은 x제곱분의 일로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지. 그럼 갖다 대입시키니까 얘는 뭐가 돼?
X제곱.
분의 일은 t 이렇게 나온다고.
아, 잠깐만.
자, 그러면 이제 얘 껄끄러워.
아, 아, 맞네요.
그러면 양, 각 한 개 곱하기 뭐 해주면 되겠어? x제곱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x 사승 넘어오니까 어, tx제곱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가십니까?
네,
자, 그런데 x제곱을 우리가 지금 너무 힘들잖아. 자, x 사승 너무 힘들어, 그치?
네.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거 어떻게 했어? x 사승을 치환했지, 맞아 아니야?
지원이요. 네,
그럼 얘를 y로 치환해보자. 알겠습니까?
네,
그럼 얘는 y제곱 마이너스 ty 플러스 일은 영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자, 근데 얘 이제 두 근이 있을 거 아니야. 맞습니까?
네,
얘 두 근을 결국 따지면 얘 두 근이 뭐가 되는 거야? 요 x제곱이잖아. 맞아 아니야?
네,
그러니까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을 해줄 수 있지. 이거의 두 근은. 이해 가니 안 가니?
음, 네.
이거 봐봐. y 값에 y 값이잖아.
아,
그럼 y가 결국 뭐야? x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거의 x 값은 x의 근과 계수에 의해 가지고 딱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근과 계수 관계에서 뭐가 되는 거야? t가 되겠지.
네.
알파, 베타의 완전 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a분의 c니까 일이 나올 거 아니야. 맞습니까? 자, 여기서 다시 부정방정식이지. 얘는 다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 일에서 배웠었지. 어떻게 해주는 거야? 베타를 뭘로 바꿔주는 거야? 베타를 뭘로 바꿔줄 수 있어? 얘는 결국 따지면은 양변의 제곱이잖아. 그럼 알파 베타가 결국 뭐야? 또 일이라고.
음,
그치? 그럼 얘는 다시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없어?
알파분의
있겠지? 또 다르게 하면 뭐가 됐어? 알파는 베타분의 일로도 바꿔줄 수가 있다고. 이런 식으로. 이해 가십니까?
네,
자, 그러면 음, 근이 지금 어떻게 되겠어? 알파하고 지금 베타가 있다 생각할 수 있어. 그치? 잘 봐. 그럼 여기가 지금 한 근을 우리가 알파로 잡자. 알겠어? 그럼 요 다른 근은 뭐로 잡을 수 있어? 베타로 잡을 수 있지. 근데 문제는 얘가 원이야. 그리고 쌍곡선이야. 대칭이야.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알파가 될 수 있고 얘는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마이너스 베타가 될 수 있는 거지. 이해가십니까?
네,
자, 그러면 A점을 찾아보자. A점을 찾았는데 그럼 여기 A점인데 얘가 지금 이거야. 맞습니까? 그러면 A점은 좌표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알파하고 뭐가 되는 거야? 알파분의 일이 되겠지. 요거 갖다 대입해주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D점은 뭐가 되지?
베타하고 베타분의 일 이렇게 해줄 수 있어 없어?
아, 베타분의 있어요.
자, 그럼 거리 구하면 돼, 안 돼?
예.
거리 구하는 거 없어. 자, 그러면 이제 넓이 이제 슬슬 들어간다. 위, 여기 거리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이 거리는?
이 알파.
음, 뭐 이 알파가 될 수도 있고, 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자, 그럼 거리 넓이를 구하라니까 우선 보자. 이 거리는 알파가 마이너스 알파니까 콘스 작은 빼주면 이 알파가 나오겠지.
네.
어, 뭐 사단이니까 이분의 일이 될 테고, 그치?
네.
다음에 알파, 이 알파, 이 알파, 이 알파. 자, 플러스 밑배는 뭐가 되지?
이, 이, 아, 이베타, 이베타.
이 베타가 되겠지? 어, 여기서부터 이까지니까 맞습니까? 자, 그럼 이 베타 이렇게 될 거야. 곱하기 이제 높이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높이 구해야 되니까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 이거 빼주면 돼, 안 돼?
네.
되겠지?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자, 그러면 는 그럼 이가 공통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이 삭제돼, 안 삭제돼?
네네.
그러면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알파분의 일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 나오겠지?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네.
자, 여기서 다시 뭘로 바꿔줄 수 있어?
음,
자, 베타를 뭘로 바꿀 수 있어? 알파분의 일로 바꿀 수 있다고.
네.
그러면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 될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다시 이렇게 해주니까 뭐가 되는 거야?
네. 알파요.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지. 마이너스 베타분의 일이니까.
아, 네.
어, 이렇게 된다고.
마이너스.
알겠니? 자, 그러면 결국 얘는 뭐가 되죠? 알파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제곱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겠지. 그럼 답은 니네가 구할 수 있니?
음,
음, 자, 또 문제 풀이에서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지금? 나 잠깐 문제 좀 볼게. 음. 아, 구하라고 지금 돼 있지 현재.
네.
자, 그러면 마저 들어가 보자. 그러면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얘를 다시 봐봐. 곱셈 공식 변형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야. 곱셈 공식 변형으로 들어가니까 얘는 알파 제곱분의 마이너스 알파 제곱의 완전 제곱 들어가. 그럼 얘는 결국 플러스로 바꾸면 뭐가 되는 거야? 알파 제곱 플러스 플러스 알파 제곱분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저거 알파 제곱이에요? 그냥 알파 아니에요? 안에 있는 거, 괄호 안에 있는 거?
제곱. 어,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이해 안 가?
음,
아, 알, 아, 안 갔어요.
X, Y, 아, 제가 이해 안 가서 그래.
아, 아, 이해했어요. 네.
됐어? 이 공식 응용한 문제라고 지금 현재 얘가.
순간 제가 뭐더라.
어, 자, 그러면 다시 계산 들어가니까 얘는 지금 뭐가 될까요? 다시 얘가 음, 우리가 얘가 어디서 봤어? 얘를
알파 제곱 플러스
어, 얘를 어디서 봤을까요? 지금 얘가 얘예요, 지금 현재. 이해 가요, 안 가요?
아, 네, 가요.
보이죠?
네, 네,
지금 보여요? 여기 지금 갖다 하면은 똑같이 되잖아요. 지금 얘가 베타 제곱이잖아요.
네,
알파 제곱이고, 그쵸? 그럼 얘가 t였어요. 그럼 당연히 t 제곱으로 나와요, 안 나와요?
좋아요.
나오죠. 그럼 얘가 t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된다고요.
음, 네,
이해가니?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얘 제곱을 삭제시켜야 돼. 맞습니까? 제곱 삭제시키니까 결국, 아, 씨, 보이나? 다시 보이네. 그러면 알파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 풀마 루트 t 제곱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데 여기서 마이너스는 될 수가 없지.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플러스만 되니까 t 제곱 마이너스 사 루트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가니?
네.
네,
자, 끝났어. 그러면 칸이 부족한 이유로 얘를 갖고 끌어당기자. 알겠어? 얘를 끌어당기자.
네,
그러면 뭘 구하래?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에프티를 구하래. 맞습니까?
네,
그러면 에프티가 이게 에프티잖아, 지금 현재. 이게 에프티야.
네,
여기서부터가 F였, 여기서부터가 지금 뭐였어? 에프티였어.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에프티가 뭐라고? 루트 t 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T 제곱, 사,
그러면 t, t 하니까 최고차항 무한대로 갔지?
네,
무한대로 가니까 뭐가 되는 거야? 분모의 미지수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면 돼, 안 돼?
돼요.
되겠지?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예,
일, 답 일, 끝. 이렇게.
음.